고구마 순 꺾어와서 심고 있습니다.
고마가 잘 커가지고 오늘 가을에는 고마 좀 많이 모아야 되거든.
어떤 게 고구마죠?
이게 고마 줄기잖아. 고마 줄기를 꺾, 꺾어 심어 놓으면은 뿌리가 나가지고.
이건, 이거는 버리는 거네?
응, 그래, 그래.
버렸는데 다시 자라?
아니, 버린 거 말고 이 심는 거예요.
끊어서 심었는데 다시 자라냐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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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어, 이런 거. 고구마는 원래 줄기 심무, 줄기 그거 심으면
응. 아빠 오늘 이걸로 일과 끝이지?
어?
일과 끝이지?
풀 뽑아줘야지.
뭐라?
저기 풀, 풀 못 봤나?
풀 뽑아야지.
아,
풀이 너무 많잖아.
더워서 물어봤다.
음,
물도 줘야 되고. 또 됐다. 그만만 찍.
음,
아와. 아, 오이 먹던 걸 먹을래. 난 이가 너무
어, 그, 그 아빠 입에 이어주라.
보철, 보철이 다들 일어나고 난리났어.
아빠 입에 이어주라 그거.
아빠, 이거 시원해.
응.
<laughs>
감자 수확이 좀 어떻습니까요?
수확이 많이 됐다.
아이고, 축하합니다. <laughs>
감사하게도 감자를 많이 달리게 해놨네. 감자가 알이 깊다. 그러니까
와, 감자 삶아 먹을 생각에.
삶아 먹으면 까막까막하게 맛있지.
어, 당분간 점심 끼니는 감자로. 다이어트에는 최고죠.
감자인 삼 일쪽 심어놓으면 이렇게 크기 몇 개씩 오니까 농사들.
아, 호박 다음 주에는 딸 것 같습니다. 깻잎. 아유, 이 호박 넝쿨을 고, 감자 캐다.
어? 어, 그건 그, 그, 격까지 그러고 잘라줘도 안 그러면 저 위에 이게 쏟아봐 감자.
아, 잘라, 곁까지 잘. 아, 이거 달린 건데 아깝다.
어?
달린 건데 아깝다.
아, 격까지 잘라줘. 감자가 이마에
오,
당신 얼굴만
어휴, 지렁이, 땅이 살아 있습니다. 어, 지렁이 크기 보세요.
다른 게 얼마나
호미가 너무 적은 거 아닙니까?
어?
호미가 땅 깊이 파야 되는데.
<gasps> 지렁이 크다. 응?
이, 이거, 이거,
거긴 없네.
잡았어, 이제.
어, 방금 여기 뭐가 튀었다. 모기. 와, 모기 안 물리나, 모기. 모기가 지금 막 억수로 달라던데. 아, 또 모기 달린 당신한테 모기 막 땀 냄새 맡고.